여러분, 오늘은 무슨 호수인지는 모르겠는데 호수로 출발을 한대요. 지금 차에 짐을 싣고 있는데 이렇게 차 위에 짐을 싣고 있습니다. 제 캐리어도 지금 저기 올라가 있어요. 차 안에 자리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캐리어나 큰 짐들은 저렇게 차 위에 지붕에 실나봐요. 짐을 싸주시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전 몰랐는데 플라멩코를 보러 가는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이렇게 플라멩코 그림이 있어요. 원래 플라멩코가 흰색으로 태어난다 하잖아요. 근데 그 호수에 있는 먹이들을, 분홍색 호수에 있는 그 먹이들을 이렇게 먹으면서 몸이 분홍색으로 변한대요. 그래서 저는 플라멩코 볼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오늘 드디어 이 친구들을 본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라마랑 사진 찍으라고 잠깐 내려주셨어요. 근데 와, 여기 너무 멋지다. 짜잔. 저기 야마들이 있거든요. 야마랑 근데 찍을 수 있나? 야마들이 도망가는데? 저기 지금 있잖아요, 저기. 제가 보기에는 라마랑 사진 찍긴 좀 힘들 것 같고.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와. 여러분, 여기 또 무슨 계곡이라고 이렇게 계곡이라고 왔는데 한 15분 정도 둘러보다 오래요. 비가 와요. 내내 날씨가 좋고 비가 안 오다가 차에서 딱 내리기 직전에 비가 왔습니다. 하, 멋지긴 멋지네요. 근데 이건 좀 신기하다. 어떻게 저 모양으로 깎이지, 바위가? 안녕. 예. 안녕하세요. 와, 뭐야. 오.
He's not coming.
아. 와, 신기하네 진짜.
Wow.
와.
Hey, German.
아, I'm good. 살라.
See, You want to take?
살라, yes.
We should take a picture.
오케이.
Oh, okay.
짜잔.
Ta-da. Hey.
짜잔.
This is video.
와. 와. 묘기하는 거 봐. 와. 와.
Ja, du hast Boden unter dir.
<laughs> <laughs> 저는 근데 비가 많이 와서 가봐야 되겠어요. 신기하네. 돌이 어떻게 이렇게 깎였을까요? 이거 보세요. 돌이 이렇게 깎여서 이렇게 <laughs> 얹어져 있어요. 와, 진짜 신기하다. 풀도 이렇게 뾰족뾰족하고요. 이거 만지면 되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빗자루 이렇게 만지는 느낌 나요. 설산이고요. 노래 가사처럼 진짜 산할아버지가 구름 모자 썼습니다. 여기 진짜 완전 그 눈으로 뒤덮인 산이었어요. 여러분, 구름이 땅이랑 진짜 가깝습니다. 지금 비구름이 비 쏟아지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지금 점심 먹으러 내렸어요. 지금 배고파서 지금 너무 지금 배고파서 힘듭니다. 이게 늪인가요? 조그만 그냥 연못 같기도 하고 이렇게 있고요. 저기 너머로 이렇게 설산 보이세요? 설산이 있어요. 이 근처에 설산이 엄청 많아요. 여기가 지금 고산지대거든요. 근데 구름 지금 엄청 가까운 거 보이세요? 여기가 고산지대다 보니까 확실히 구름이 가깝습니다. 아, 우리 팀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저도 그럼 밥을 먹고 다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배가 고파요. 여기가 지금 몇 시냐면 2시가 다 돼갑니다. 2시가. 지금 아침에 빵이랑 샌드위치 먹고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지금 아침에. 그라시아스. 이렇게 지금 풍경이 보이고요. 지금 저 일행이 여기 있습니다. 열심히 사진 찍고 있어요. 지금 우박이 와요. 비가 아니라 비랑 우박이 같이 옵니다. 여기 이렇게 통통 튕겨요. 우박이. 보이세요? 우박이 튕깁니다. 와, 여러분 바람이 엄청 불어요. 지금 호수에 왔거든요? 아, 호수에 왔는데 저기 플라멩코가 몇 마리 지금 있어요. 한 7마리 정도 있는 거, 아니 8마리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저기 플라멩코 몇 마리 지금 보여요. 지금 보이세요? 지금 저기? 엄청 질퍽거리다. 아, 이상 못 가겠다, 못 가겠다, 못 가겠다. 저분들 어떻게 저기까지 가셨지? 아, 플라멩코 있긴 있네. 우와! 저 일행인데 원래 저보다 절대 먼저 가는 법이 없거든요. 지금 엄청 추워가지고 <laughs> 빨리 가자고. 와, 여러분 근데 이게 진짜 와, 영화가 아니고 실제로 펼쳐지는 풍경이라는 게 진짜 놀랍네요. 놀라워요. 와. 아, 진짜 춥기는 무작실이 추운데 약간 늦가을 느낌의 바람이긴 해요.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여러분, 플라멩코가 많이 있는 호수에 왔어요. 저기 가득 있거든요? 근데 저는 저쪽에 조금 더 가까운 데로 가보려고요.
보이시나요? 플라멩코? 아, 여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아, 진짜 추운데. 우와, 아까 호수는 되게 질퍽거렸거든요? 오, 이거 뭐야? 거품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그 바람에 풍화된 바위를 보려고 내렸거든요. 사람이랑 크기 비교되시죠? 이거 진짜 바위가 진짜 크거든요? 근데 바람 때문에 이 바람이면 저렇게 될만하다. 저 밑에가 다 풍화가 됐어요. 와, 거대하다 진짜. 와, 이게 책으로 볼 때 이렇게 큰지 몰랐는데. 이거 완전 아름드리 우리 그 시골에 엄청나게 둘레 큰 나무보다 더 크네. 와, 이게 옆에는 또 이렇게 넓어요. 여기는 또 이렇게 얇고요. 야, 신기하다. 이거 대만 예류에도 이런 거 있거든요. 많아요, 가면은. 근데 이거는 진짜 크네요. 예류에 이렇게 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가 바람이 이 방향으로 요렇게 요렇게 부나 봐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만 풍화가 되고 지금 이쪽 면은 풍화가 안 돼서 이렇게 넓적하고요. 여러분, 저기 뒤에 있는 게 지금 다 비구름이고요. 여기 밑에 뿌연 게 있죠? 지금 다 비예요. 여기는 비 안 오거든요. 와. 여러분, 콜로라도 호수에 왔어요. 지금 앞에는 파란색인데 뒤쪽에 보시면 붉은색인 거 보이시죠? 이게 조류가 붉은색이라서 그렇대요. 조류의 색깔이 붉은색이라 그런 거고, 여기 저런 빨간색 물에는 물고기가 못 산대요. 근데 플라밍고는 저런 조류를 먹기 때문에 저렇게 모여서 사는 거랍니다. 와, 여러분, 바람이 엄청 셉니다. 장난 아닌데? 아, 일단은 길을 따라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와, 여기 카페 메뉴판인가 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카페가 어딨냐면 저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이렇게 콜로라도 호수를 배경으로 해가지고 카페가 있는데 너무 예뻐요. 4338m예요. 아니, 플라멩코가 이렇게 높은 곳에 살다니. 와, 저 바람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근데 약간 밀려서 날아가는 느낌이에요. Flamencos, do not disturb the flamencos. 아, 플라멩코들 방해하지 마라. 아우. 아, 여러분, 저는 일단 플라멩코 다 보고 올라가는 길이고요. 오늘은 바람이 너무 세서 밀짚 모자 못 쓰고, 그거 뭐야, 챙 있는 모자를 못 쓰고 지금 바람막에 딸려있는 모자를 썼어요. 여러분, 여러분, 마지막으로 콜로라도 호수 지금 보고 있는데 진짜 바람이 체온을 사정없이 뺏어갑니다. 어제도 사실은 저녁에 밤에 우유니에서 진짜 추웠거든요. 진짜 추웠는데 숙소에 와서 찬물로 샤워를 했어요. 따뜻한 물이 안 나와서. 오늘 숙소에는 아예 그냥 샤워가 불가능하대요. 그래서 그냥 손발만 씻고 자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뭐 땀을 안 흘려가지고 샤워 안 해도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오늘은 그래도 따뜻한 샤워를 기대를 했단 말이죠. 내일은 다행히 온천을 갈 예정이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 아무튼 야, 근데 진짜 멋지긴 멋지네요. 저는 이 호수의 풍경을 조금 더 감상을 하다가 숙소에 들어가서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 여기 호텔이랍니다, 여러분. 뭔가 호텔이라기엔 굉장히 따뜻하기만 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거 크게 안 바랍니다. 빨리 안으로 들어가고 싶네요. 우와, 우와, 아, 안에는 되게 따뜻하다. 예쁜데요? 나름?
Por las paredes.
네, 따뜻합니다. 여섯 명이 여기서 다 잔답니다.
Pijamada real.
와우. <laughs>
Están.
장난 아닌데?